킹치만 칼이 너무 탐나는걸? 수감을 하라 그랬지? 수락. 수락한다. 결속 담보자금 받는다. 완벽으로다가. 간다. 어디에 떨궜지? 아, 이상한 데 떨궈놨어, 씨. 주거구역 왜 그래? 여기 어디야? 운반. 운반하고 가둬놓고 제거하고 건설. 뭐하고 있지? 건설. 건설하고. 하, 한파가 얼마나 남았냐, 부상. 거의 다 나왔는데. 왼팔, 전투 산탄총 다 나왔고.
패혈증 치료해줬고, 얘는 영양죽. 영양죽이다 먹어 이씨. 덫을 좀 더 만들고요. 주거구역. 음악회? 모두 보너스를 얻습니다. 음악회를 한대. 일단 음악회. 갑자기 가쁜 음악회. <laughs> 그 와중에 환하게는 열심히 총 만들고 있고. 총이나 빨리 만들어라. 음악회. 카나리아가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음악회 끝났어? 모두 보너스가 생겼다. 그래, 그거 착용하고 밥 먹고 밥 먹고. 다들 밥 먹느라 바빠.
덫을 더 만들고, 물론 이 덫이 세 개당 한 마리 정도 잡아요. 일식. 무드 보너스가 얼마나 되지? 음악회, 연주회 팔, 야호, 어허, 팔. 괜찮네. 그러니까 한 사이더 두 마리 정도는 더 잡을 수 있어, 이걸로. 그리고 속도를, 이동 속도를 좀 더 늦추고 뭐 그 정도 효과는 있겠죠. 무드 팔 좋죠. 굉장히 좋은 보너스지. 곤충 요리 섭취, 형편없는 음식 됐고, 얘를 기분 좋게 해줘야 될 필요는 없잖아. 사이더 팔십 마리나 데리고 올 건데. 벌레나 먹어. 전자기 소총이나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이백사십, 이백삼십, 백육십. 자, 걸작으로 부탁해. 걸작으로. 전설급도 좋아. 오티엘 뭘 만든 거야? 모피 파카? 만들어. 새로운 전설! 새로운 전설! 전작에서 총 전설작에 대한 위대한 작업을 끝냈다. 이게 전설총이 나오네. 하, 전설총이라. 전설의 전자기 소총. 무려 예술품이야. <laughs> 무려 예술품이에요. 무기가.
시리도록 차가운 전투 산탄총에 로버트 환하게 웃어요가 센티피드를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센티피드는 눈을 감고 있다. 한쪽엔 솔송나무가 조각되어 있다. 우정을 상징한다. 센티피드가 환하게 웃어요에게 학살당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 <laughs> 본인이 센티피드를 학살했대. 이거 약간 거짓된 전설을 남기는 것 같은데. 데미지가 무려 이십이. 이십이? 이게 걸작 전자기 소총인데 걸작은 십구. 야, 전설은 다르구나. 걸작은 데미지 십구인데 전설은 이십이나 되네. 자, 전설의 전자기 소총은 십오, 십육, 십오, 팔, 십일, 십사, 육, 구. 오티엘이 제일 잘 쏘나? 십육? 이거 들고 고급 부품 만들고 있고, 이제 재련을 더 풀어주고. 데미지 얼마냐고? 아니, 가격 사천십 원짜리. <laughs> 이 총 한 자리 사천 원이 넘는데? 이거 팔아야 될라나? 아니, 영감 띄웠어요. 영감. 영감 상태에서 만든 거예요. 영감 띄운 걸로 만든 거임. 걸작 돌격소총. 이게 평범이잖아. 평범한 전투 산탄총. 이게 살인적인 분노에 처해 있는데 그거를 체포를 했더니 영감이 떴고 그걸로 만들었지. 왜 하던 거 말고 딴 거라고 있지? 아니, 이거 하던 거 놔두고 왜 딴 거라고 있지 이거? 환하게 고급 부품 만들던 거 말고 왜 새로 만들지? 그래, 하던 거 마저 해. <laughs> 왜 엉뚱한 걸 들고 어? 갑자기 새로 만들어 이걸. 아무튼 전설총이 나왔어요. 전설총.
아, 근데 부활 혈청은 또 언제 어떻게 구하냐. 아씨, 부활 혈청이 좀 자주 나온 것도 아니고 깝깝하네. 무덤 위에서 근접 공격 안 되는 거 되냐고요? 그런 거 고쳤을 걸 아마. 이제 추워서 재배해놓은 거 죽는다. 이 사이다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네. 나가서 일을 할라 쳐도 언제 올지 모르니 이거 씨. 상급 악마가닥 바람막이 상급. 강철을 찾았다. 어디야 강철? 이쪽? 어, 이쪽이면 좀 캘만한데. 이쪽이면 좀 캘만하죠. 여기까지 가려면 근데 배터리 하나, 외계인 배터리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전선 연결해서는 좀 길고 나중에 외계인 배터리 구할 각이 나오면 그때 해봐야겠다. 지금 이게 거의 그 한 줄, 한 줄 아닙니까? 한 줄로 오게 하는 거? 딱 이 칸에서 한 줄로 오잖아. 이거 한 줄을 더 길게 만들어야 된다? 더 긴 한 줄로? 구십 도 꺾이게? 근데 구십 도 꺾이게 하면 애들이 여기서 이쪽으로 쏘잖아. 딱 여기 서가지고 이 자리에 서서 쏘잖아.
꺾이는 부분에 기둥을 세우면 애들이 못 쏜다고? 바닥을 엄폐물을 깔면? 이거 아닙니까 이거. 그냥 이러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고 이 자리에다 엄폐물을 깔자. 여기다가. 그러면 튀어나온다. 엄폐물 깔자면 이거잖아. 이렇게 깔면 된다. 이러면 튀어나온다. 입구까지 쭉 깔아야 된다고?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를 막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 여기다 문 하나 놓고 문은 열어놓기 하고 싶은데 여기다 문을 하나 해, 해놓고 열어놓기 해가지고 딴 사람들이 쓰는 거 사실 별로 전 참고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거지. 남들이 뭐 이렇게 하니까 저렇게 하니까 그렇게 참고해서 하고 싶지는 않은데 하도 뭐라 하니까 지금 만드는 거거든. 별로 하고 싶진 않지만 해보자 해보자 하니까 하는 거예요. 사실 남들 하는 거 보고 하는 거 별로 제 취향도 아니고. 그래서 링크 주셔도 볼 생각이 없어요. 뭐 이게 좋다 좋다 자꾸 그러니까 해보긴 하는데 별로 내키진 않아 지금.
그럼 이 문을 놔둘 이유가 있나? 이거 해체. 아, 근데 여기 이렇게 하면 공간이 좀 넓은데, 내 놓기가. 공간이 넓어서 애들이 여기 막 쌓이겠는데? 아, 별로 아닌 것 같은데. 우라통이 터졌다. 침대를 뽀겠다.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헛짓거리 하지 마라, 씨. 아직도 그러네? 어, 영감 띄웠어. <laughs> 다시 영감을 띄웠고, 다시 총을 한 자루 만들어야겠구만. 다시 전자기 소총을 만들고요. 전자기 소총 다시 만드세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적 밀리를 상대할 땐 좋은데 적 원거리 상대할 때는 총 쏘기가 영 거시기 한데. 여기 삐져나온 거 여기 이 뒤에서만 쏠 수 있잖아. 막 지원 사격을 해주기가 되게 어려운데. 딱 밀리는 이 구석에 딱 여기 몰아놓고 쥐어패겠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원거리가 들어올 때는 지원 사격 빵빵 해줄 수가 없어. 여기도 벽을 친다고요?
벽을 여기까지 친다고? 이 아래를? 아이, 모르겠어. 안 해. 제가 여러분들 말 들어서 새로운 시도를 했을 때 물론 어, 천에 한 번, 만에 한 번 좋은 결과 있을 때도 있는데 대부분은 안 좋은 결과 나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더만 딱 맞고 그 다음에 다시 고치든지 해야지. 사이더 맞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어, 다양한 적을 상대하기에는 좀 약간 별론 것 같아. 뭐야 이거? 본진 드랍이었어? 킬존이고 뭐고 드랍이잖아 이건. 아, 옌병 씨. 삐져 나올 텐데 여기 자리가 안 좋은데. 아,
다음 지구 입장해주세요.
메카노이드 군락의 메카노이드가 중앙으로 낙하하고 있다. 뭐가 와장창 떨어졌고요. 이거 그냥 습격인가 본데? 그냥 습격인데 이거? 아이, 거지 같은 놈들 씨.
한파 아파요. 벌써 다리 한 짝이 없어졌어. 비켜봐 좀. 전투 산탄총 누가 맞췄냐 이거. 아군을. 아이 나 정말. 오. 아 너무 아픈데? 밀리가 들어갈 수가 없는데 너무 아픈데? 아군을 너무 많이 쏴 애들이. 그냥 아군을 자꾸 쏴. 너무 심하게 쏴 아군을. 총상, 랜서, 전투 산탄총, 롱셉션. 롱셉션 난사광도 아니잖아. 난사광도 아닌데?
하... 일단은 거의 다 잡았고 치료는 하고 있고, 으... 다리가 하나 없어졌고 열두 시간 다리 하나 만들어 줘야겠는데.